끝이야.
자, 시청자 여러분, 지금 만찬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나가면 뭐, 이거는 뭐, 깡그는 뭐 팔지.
어, 여기, 여기 저 오리고기, 아, 그 다음에 여기 연어입니다. 연어회. 그 보다시피 또 이쪽에 떡갈비, 아, 떡갈비를 제가 또 떡갈비를 굽고 있습니다.
어쩌라고. 대, 대학원 뭐 보내가지고 뭐, 어디 직장 보내고 있는데, 그 내가 돈이 됐어.
아, 어르신 아주 오리고기 좋아하시는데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유, 자, 뭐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자,
어떻게 속에 밥 못 먹는데, 아주 허리 아파.
음,
이게 뭘 깎없잖아. 안 먹어도 허리 안 아프고.
음,
떡갈비 이것도 밥에다 뭐 떡갈비 하나씩 딱 얹어서 먹으면, 어?
뭐, 이사가, 이사, 이제, 이제, 전문가, 이사, 나는 사람이 이사다, 이런 게.
음.
어르신은 조금 오리 잘라드려요.
아름짜락 먹었어.
아, 연하네요.
어, 비싼 거 형님.
너무 잡더래.
진짜 먹기 힘들어.
내가 선생님다 이렇게 잘 먹고 사는 거다, 이거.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사 먹으려면 돈, 돈 아까워서 못 먹어요, 연어.
아빠 가만히 있으면 뭐하냐고. 내일 뭐, 우리는 또 온다고.
어르신이 평생 연어를 먹, 먹어봤겠나 싶어서 내가 과감하게 사 먹어.
아, 전에 뭐, 전에,
이거 오늘 안에 먹어야 돼, 유통기한이. 어제 바로 사서 이거 바로
음.
어제 고르고기, 뭐, 말고기 다, 뭐, 다 사는 사람이야.
먹어야 돼.
말고기요?
뭐, 그래서 먹었잖아. 말고기하고 고르고기, 아버지 뭐
아,
요거 아마
먹는다.
아, 고래고기는 모르겠는데 말고기는, 아, 어떻게 먹나, 그거.
와사비 요거 거야.
그럼 뭐지, 저, 뭐지, 저, 저,
야, 와사비도 아주 그냥 톡 쏘는 게 맛있네.
그것도 먹었거든. 뭐지, 저기, 양, 양고기, 그것도 사오고, 조가비, 뭐 이런 거 전부 다 먹어.
음. 아우, 연어 진짜 부드럽다. 참치보다 낫다, 연어가. 그 사람들 참치 비싸다고 많이 뭐 먹는데 연어가 더 낫네.
아우, 코까지 알지.
올해 이제 눈 오면 이제 뭐 상추 갈아놓고, 그 오면 또 넘어가야 돼.
상추 좀 많이 갈아 넣으세요, 어르신.
예, 저쪽 가라면 돼.
저희, 저희들 오면 좀 상, 저 삼겹살도 좀 구워 먹고 하게.
예. 저 꽉 먹고 또 뭐 많이 가면 가져갈 때. 근데 고랑에 처먹어.
고라.
그렇지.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처먹어. 그래, 계집 세워놔야 돼. 옆에다.
아, 허수아비 그래 세워놓으셨구나.
아, 그래 놔야 이, 안, 안 되더라.
음,
자기가 딱, 그냥 싹 처먹어버렸어. 그래가 내가 또, 또, 그거 안 오더라.
싹 처먹어버렸어, 고라니가.
음,
아니면 새끼들이. 아이, 참. 응?
고랑이 막, 이 양피란 기사 사냐, 이, 뭐지, 사냥이란 게.
야,
그렇죠, 뭐야.
아이고, 얘 바람, 바람 많이,
근데 고랑이란 뭐죠. 뭐, 노로가 비는 고랑이 됐잖아요.
음,
바람이 많이
그, 그래서 노랑이는 그, 비라가는 고랑이 되었는데,
자, 저도 밥을 먹어야지.
이 양피란 게 뭐지, 뭐지, 염색 그게야. 사, 사내가 키운 그 양, 사냥이라 이러는 거야.
예. <laughs> 예.
염소고기 맛있지. 근데,
야, 그래서 접시를 이게 도저히 뭐, 안, 안 닦을 수가 없어. <laughs> 그냥 먹어도 되는데, 오지에서.
아, 그건 그런 대장하면 써먹대. 이거 뭐, 뭐, 벌써 양이 관계없다고.
깨끗이, 아이, 그래도, 그래도 깔끔하게 먹어야죠.
어, 무슨 때인데.
그, 남, 남들이 보면요. <laughs> 예?
난 떨어졌다, 뭐, 낙지 부시라 먹지 마라.
뭐, 균이 얼마 가지고 더러운 줄 알아.
나 좀,
아, 어르신 샘터에 간데도 대나무가 주저앉아가지고,
음.
그냥, 아주,
내가 지기작대기를 막 덜 올리고 왔어요.
음.
그것도 빼야 되는데, 아이, 지랄네. 내가 빌리는 그래서,
이야, 이것도 아주 예술이다.
아니, 제가 좀 더 나까지 가서 내리 앉은 것만 좀 비고 올게요. 베야 돼.
음, 뭐.
아, 그 내가 나도 뭐, 이게, 텔레폰에서도 운동이가 배야지, 운동해야 되잖아.
물을 못 뛰고 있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할아버지 참 그런 건 잘하셔. 이래 보면은.
그래.
아, 전체 내가 저, 전부 뭐, 난건 년, 뭐, 열두 년
야, 할아버지 관리 안 하면 우리 오지도 못해요.
에이, 뭐다. 뭐다. 난 어르신이 안 오르시면 내가 안 올랬다. <laughs> 평생 올 일이 있나?
그렇죠.
내
어르신이 사, 또 여기서 사시겠다고 올라오시니 뭐, 할 수 없이 그냥, 예?
동상이 오는 건대 안 사람, 내 사람 다 떠넘어가. 몇 천 떠넘은 사람이야. 서울 보다가 이를 이를 쓴다니까. 이게 보통에 투자해도 됩니까? 안 되지. 서울 대결은 안 된대. 저도 니들 전화 오다 사주 집어 얻으라. 내가 가지고, 결국 요국에 새로 두 마리, 강서 두 마리 팔아가지고, 써먹고 요국에 가지고, 야.
음. 야.
그래, 장사 안 되는 게야.
음.
여기 장사하는 사람, 단체 동생이 다 뜨니까 처음엔 잘 뛰었지.
됐어.
처음에 열두 집을 쓰고 왔으니까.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야.
아유, 그냥.
근데 이, 아니, 안 되는 게, 그 장사하면 이거 도대체 떨어져야 돼.
응?
장사 안 돼요.
음.
이 전부 이 부록가 이, 삼자, 돈 쟁이 깍찬데, 그, 안, 안 좋게. 지금 욕을 잘 때리면 안 되는 게야. 그러면서 와가지고 같이 서울 막 하는 게야.
잘라드려요.
그래, 장사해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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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구는 안 돼, 영업자도 안 돼, 싸게는 안 돼. 그게 다 들어볼 수 없어.
음.
장사 안 돼요. 서울가 돈 몇 천만 원 그 사람이 다 써먹었어.
음. 저, 할아버지가 벌은 돈을, 음.
저도, 그럼, 옛날에, 내가 옛날 부자 사람이야.
어,
몇 천만 사람이야. 저저 딱 빼놓고, 우리 싸고, 저, 저, 뭐지, 저, 양교 큰아들 전부 대놓은데.
어,
그래서 내가 그때 옛날 또 오십만 쪽 택을 다 찍었어.
야, 큰 돈이었네.
그 지성이 말이야.
음.
삶을 오래 살려면 마음이 고여야 돼.
예.
음.
펴서 살려면.
그쵸.
신경영이야. 하늘 따위 알아야 된다. 이런 생기야. 이런 소리가 아니야. 예, 내가 좀 우리 저 성이 어떻게만. 저 정성도 뭐 오번에 와가지고. 그 사람이 이래가지고, 아, 아, 큰아버지도 배, 어머, 아버지는 살이 벗네. 너는 살이 벗냐? 뭐가 살이 찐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다.
음.
자, 떡갈비 보십시오.
깨끗해진 게야. 머리 하얘졌어.
아유고, 맛있어 보이죠, 그냥? 어, 이거 이 오지에서 떡갈비.
그 품만의 경사. 우리,
자, 요, 요 떡갈비를 또 어르신 먹기 좋게 잘라야 됩니다.
우리 형님은 군에 던다.
예, 작게 잘라가지고, 떡갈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옛날 그, 군에 전대가지고 이제 아무리 신문기사 짜고다가 옛날 외장 때 그 상이 돌아가지고
아.
예.
아무 대답에 군에가 전대 상이야. 이건 사람 두에 전대 있잖아요. 오이 윤수에.
아, 그래, 뭐, 그 맛에 빼서 멀었어가지고 그런 업에 가지 말아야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왜 갔냐. 백만 주세요. 그거.
그 할아버지 한 가지 여쭈, 옛날부터 저 물맛이 좋았어요, 샘에.
떡갈비.
얘 벌면 좋죠. 그래 놓으면 내가 삶,
아이고, 떡갈비.
아, 물맛이 좋아.
그 내가 삶 만들었잖아.
맛있어 보이죠? <laughs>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데,
물이 저 끝에서
처음엔,
떡갈비.
나오던데.
처음에는 이 꼬에서 내려와.
아, 냄새가.
음, 음.
그런데, 그래서 내가 세면 저거, 세면 했잖아.
아, 냄새가 완전 짱입니다, 냄새가. 예? 와.
물이 가서 넘어가 차지하잖아.
아.
옛날 통물가 돼요.
음.
이게 중간에 오면 저 어디 파이프 되어 줬는데, 저거 물은 데가 없어요.
음. 음. 그렇지.
물은 좋습니다. 예, 샘이가. 저도 내려오지.
물자리가 딴 데는 없어.
안 좋아. 그런데 물이 저수로 빠진 거야. 이게 물에 땅, 땅으로 물 나오는 거야. 그러다가 샘이 했잖아.
저만큼 나오는 것도 적은 물이 아니에요.
저건 아니지, 많이 나오지.
사실 할아버지 물이 여기만 있어도 어떻게든 땡기면 되지.
아니, 그건 뭐 파이프 뭐 천이지.
그렇죠.
제가 아주 뭐 맛있는 것만 사왔지, 뭐 먹을 만한.
아, 요 산이 조금만 크고 하면 요 뒤에서 물이 좀 나면 참 좋은데.
아, 이건 뭐지?
그거 다 쓸,
아, 물이 내려오긴 내려가도 이 뒤에서 올라가면 안 돼.
예, 그 양이 얼마 안 되겠지.
아, 이 물적이 다 있어. 그 내려온다, 타면 되는데. 이게,
큰 물은, 큰 물은 없어요, 여기.
그 물 없어, 이게.
산이 끄트물인데 뭐 무슨.
산에서 이 물이 내려오거든요.
그렇죠.
이 밑에 온 것도 있어. 여기다 얘가 뒤가 이 밑에 온 걸 흘러.
그 이 밑에 물은 또 썩이 더 나빠, 이거는.
이건 흐름물이야, 오늘. 그래, 내가 저들 세면 저들 했거든요. 아,
야, 그걸 도대체 어떻게 지고 올라왔나, 떼면은.
아 그러니까, 재밌하게 못죠.
떼면은 사십 킬로미터인데.
못나 못지. 그때 뭐 저쪽에 나 그러지. 그래가 여기, 이거 세면 만들어가지고, 위에 무너져가지고, 이렇게 해봐야 되나.
모래도 저걸로 했어요, 모래도.
무너져야지. 배를 세면 한 번만 머리 두 번 더 해야지.
아이고, 모래도 길이, 아.
아, 그래, 고백명 사람이지. 돈을 많이 벌어서 몇 천만 벌었거든요.
그때도 어르신 요 밑에 그, 저, 그, 돌공장까지는 길이 있었어요, 그때도.
아, 열 소리지.
아니, 차가 올라왔어요, 거기까지.
차 안 왔어, 옛날에.
못 올라왔어요?
안 왔어. 이 서울 가서 차 오고, 그 광산기, 석고도 이 광산이 와가지고 지금 생겼지.
응.
이건, 그, 뭐, 뭐, 그저 상은 도발을 걸어 떨었던 거야.
동네까지밖에 못 왔겠고, 뭐, 때는. 야, 세상에.
떡갈비 보십시오. 어, 맛있겠지?
그래, 그 광산 도는데, 이, 이 길을 낸다.
하나, 하나 먹어볼까요?
이래갖고, 그냥 우리 양반 사람 내고 있다.
음, 맛이 어떤가? 소감을? 아,
그래서, 이게 안 돼.
음.
아, no?
그 땅에 흘러가면 우리 길에 올랐어.
살살 녹습니다, 여러분.
그 길에 올라, 이제 광산 절로 그, 돈에가 해물 냈거든요.
아, 따봉. 응? 떡갈비.
음.
그래, 그 길을 간 거야.
떡갈비.
야, 이거 뭐, 먹을 게 챙기네.
아, 응?
저, 저거 잡숴야지.
만찬이다. 오지에서 만찬이다.
밥 먹어.
어.
저거 먹어야지. 많이 잡숴야 돼.
음, 야, 이것도 맛있네.
맛있다. 떡갈비 맛있어. 어.
음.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아들 서울대에 못 보내가지고, 산다면, 산에 서울대 다 빼었어. 한번 되는 사람이야. 뭐, 뭐.
아이고, 할아버지 그 시절에 고등학교만 가르쳐도 잘 가르쳤어요.
어.
아이, 근데 뭐야, 돈이 있다고 그러잖아. 우리 동강 아들, 그, 자꾸 진짜 원자입니다. 예. 그래서 이들 그거 안 듣고, 이러지 마요, 원생이.
자, 저는 햇반.
방법이.
햇반에다가, 음, 아침에 밥을 다 이렇게, 예?
그거 안 되고. 저는 그, 뭐, 일하다 그 총무가 있어. 없더라고. 그, 우리 아들 싸우던, 싸우던, 그, 딱 그만.
데워오니까 아주 간편하게 먹습니다.
음. 왔다 갔어요?
아니, 이거 안 오고, 저, 서울 가야지. 서울 지역에 가야지.
음.
그래도 이랬다, 얘들아, 뭐, 뒤에서 아무거나. 그, 동간 좀 헛게 해주지. 부모가 그 동안이 많아서, 그만 뭐가 되니까.
저 밑에 저 어르신 소나무인데 저기도 밭이네, 내가 보니까 옛날에. 저게. 저 밑에, 양지 쪽에. 또 소나무 있는데.
거기, 저, 동 있잖아요. 그 옛날에 손금 밑에 매가 있었어.
옛날 밭이었던 것 같은데.
밭인데 그 매가 있었다고.
밭이 좋네.
그 손, 손피나 그 매를 생각 이랬다. 이런 장소도 있어. 예, 손금 밑에다 대고 놨어.
음. 그딱 밭이네, 거기가.
다시. 뭐라 그랬으니까 내가 그냥 전부 동생이 와가지고 뭐 돈을 가지고
야, 이런 골짜기까지 사람이 다 살았으니 참 대단한 거야.
자, 뭘부터 먹을까요? 자, 요거는 연어. 요거는 떡갈비. 어? 요거는 오리 훈제. 아, 일단 한번, 응?
이것도 할아버지 하나 잡숴봐요. 맛있어요.
이것도 한개 먹어봐야 되고.
오리부터 한번 먹어보고, 어?
많이 잡사야 돼.
따봉. 음.
말랑말랑한 게 맛있네.
음.
아니, 뭐, 저, 저, 삼자가 어제 선생님 보내, 아니, 어제 길이 됐나, 물었다 말았거든.
말할 맛. 예?
어제 길이 되니까, 길이 되는 못 먹지. 아들 내비라, 이야.
어. 어, 그냥 뭐.
아니, 뭐, 뭐.
어르신은 뭐든지 다 쓰려고 그래.
응.
다, 다 활용하려고 그래. 버려. 진짜 삼겹살도요, 지금, 다라에 지금 유통기한 지났어, 사실은.
그게 삼겹살이야, 그게.
예.
김치하고 있는 거.
예.
있어, 있어, 물었다 말았다니까네.
이거 담가놔.
못 먹어.
그죠, 형님?
쓰시면 안 돼.
이주도 있어. 근데, 아니,
예, 뭐, 안 돼요.
아니, 근데 유통기한이 많이 지나지 않았더라고.
배탈 나, 배탈.
어제.
어, 어, 어제 지냈다는 거야, 이거.
아, 십일 일까지인데,
예, 그거 안 드시면 안 돼요.
아니, 안 관계없어.
십일, 십일 일까지 하는데 나는 괜히 걱정되는 거야.
내가 보기엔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는 음식 오면 우리 형님 다 버리고 가잖아. 예?
에, 내가 인생 먹고 다니, 직접 먹는 사람인데.
그지.
내가 이거 직접 처먹고 사는 사람이야. 그래, 인생이 나중에 그냥 쫙쫙 먹는 거야. 내가 관계없어.
야, 근데 느끼함을 잡아주는, 저기, 김치를 안 갖고 왔다. 아, 김치 있지, 참.
아, 한 개도 안 넣었지. 맛만 있구만.
안 느끼, 안 느껴야 돼.
맛있는데 뭐.
음.
이거 짜증 또 사는 사람인데, 어제 이거 뺐어, 내가.
몇 개나 찍었나 한번 보자.
음.
어떻게 찍든지 한 열 개는 찍어야 돼.
어.
그 밥 먹어 또, 저, 저, 밥도 가져왔다며. 저, 뭐라 그래.
음.
난 집에 밥,
할아버지 요거 드시고 좀 이따 방에 가서 이야기나 한번 좀 해줘요.
그러니까.
예, 아주. 예.
방에 들어가서, 음.
방 인터뷰 장면 또 하나 찍어야지.
음, 맛있네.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몇 개?